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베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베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자, 권리락 때 점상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두 번째 상도 힘들다. 세 번째 상 때 풀어줄 때 우리가 한번 잡아볼 수 있는 기회 가져보자 라고 했는데, 자, 오늘 얼마 올랐습니까? 14%에서 바로 상한가까지 직행을 했죠. 자, 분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보이실 수가 있을 텐데, 자, 이렇게 한 방에 올랐습니다. 그죠? 수익 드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그럴 수밖에 없죠. 자, 베셀 같은 경우는 작정을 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요. 작정. 작정. 자, 한국 주식이래요. K 주식은 작정하고 세력이 나 가겠다라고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따라 붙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겁낼 게 없어요. 떨어지면 어떻게? 아니, 올려야 된다니까요. 베셀 같은 경우는 지금 손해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밑바닥에서 충분히 그러한 형상들, 그러한 조짐들, 그러한 수급들 많이 보여줬고, 자, 권리락 떨어지고 난 모아서 날아갈 거야 라고 지금 신호를 많이 줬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기회는 요때밖에 없습니다. 자, 권리락 때 못 잡잖아요. 그죠? 요때 잡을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은데, 요때 두 번째 날도 잡으신 분 분명히 계세요. 지금 손 정말 빠르신 분들, 그래, 크게 하신 분들은 잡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물량 자체를 보세요. 두 번째 날에 지금 7억밖에 안 나왔습니다. 7억. 그죠? 근데 전국에서 지금 7억밖에 안 나왔다? 그렇다고 하면 거의 안 나온 거고, 오늘 좀 터졌다는 거죠. 오늘 36억 나왔는데, 오늘 시초가 저희 구독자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 다 드려놨고, 지금 여기 2년선까지도 지금 터치해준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베셀 같은 경우는 너무나 확실하게 해먹으려는 종목이다. 자, 밑에 상한가 보내고 상한가 보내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눌려준 다음에 권리락 부근 다시 한번 모아주고, 다 권리락 떨어질 때 어떻게 됐습니까? 점상 날아간다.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그죠? 최근에 트렌드도 좀 겹치기 때문에 제가 말씀 다 드린 거예요. 그죠? 최근 트렌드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런 시황적인 측면도 같이 알아보셔야 되는데, 지금 대상 홀딩수가 어때요? 지금 대상 홀딩수가 난리 났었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에 걸친 거의 상한가를 보내주고 지금 눌린 다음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최근에 난리가 난 게 이정재 주식이죠. 와이더 플랜이 야 17,000원까지 갔어요. 17,000원까지. 얼마짜리가? 2,700원짜리가. 그죠? 지금 4배, 5배를 날아가고 있는데, 자, 이런 분위기에서 베셀 이러한 밑에서 권리락 통해가지고 눌려준 다음에 올리는 건 일도 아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아주 손쉽게 주가를 뻥튀기 할 수 있다면 누가 안 하겠습니까? 법도 안 걸린다고 한다면요. 그죠? 자, 이게 바로 K주식이고, 사실 이런 짓거리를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쩌겠습니까? 이게 지금 바로 우리 야생의 K주식이다 보니까 가능한 거고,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리잖아요. 순전하게 주가를 펀더멘탈식으로 접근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못 먹습니다. 아무리 알려드려도 못 먹어요. 왜냐하면 제가 근거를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충분히 가져가셨을 수 있었기 바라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한번 수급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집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외국인 싹 다 사 모았잖아요. 그죠? 자, 이 밑에서 받아서 올리면 되는 겁니다. 기타 법인증 당연히 물량 한번 던져야죠. 한번 던지고 나서 그 물량들을 그대로 받았다. 그대로, 그대로 받았고 다시 한번 올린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가 중요한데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점상으로 날아갈 확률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오늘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음번 상한가 때 거래 정지가 되긴 합니다. 한번 보시면 자, 베셀 매매 거래 정지가 돼요. 그래서 정지일이 언제입니까? 이제 내일 정지가 되죠. 하루 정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자, 이때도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의해서 계속해서 위쪽 고가권 노리신 분 계시겠지만 우선적으로 안정적으로 저는 항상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이 고가권인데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 다 드린 거고, 자, 다음번 갭 상승 또 뜬다고 하면은 저는 정리할 것을 어느 정도 추천드립니다. 이미 물량도 생각보다 많이 터지기도 했고 그 저항대가 이제 많아요. 이제 저항대가 많고 기존에 있었던 뭐 대상홀딩스라든가 와이플래닛 같은 경우는 앞에 물량대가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진행될 수 있었던 건데 베셀 같은 경우는 앞에 물량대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더 올라가긴 쉽진 않다. 그리고 철저하게 역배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잠가가지고 풀 수 있었던 거지, 더 고점 올라가면은 돈이 많이 들어요. 이제 더 올라가려고 하면. 그래서 쉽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가적인 상한가 있을 때는 정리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시나리오가 있거든요. 제가 그런 것에 대한 시나리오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본인 평단가와 함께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문자 주시고요. 그런 세력의 매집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디서 팔면 좋을지에 대한 매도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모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